매일 우리가 마시는 물, 먹는 음식, 그리고 숨쉬는 공기 속에 보이지 않는 적이 숨어 있습니다. 이름은 미세 플라스틱입니다. 플라스틱은 잘 썩지 않습니다. 수십 년, 때로는 수백 년 동안 깨지고 부서지면서 아주 작은 조각으로 변합니다. 이 조각이 바로 오 밀리미터 이하의 미세 플라스틱이죠. 그렇다면 왜 바닷물, 민물, 토양, 공기에도 이렇게 널리 퍼질까요? 버려진 플라스틱은 바람과 빗물에 쓸려 강으로 들어가고 강물은 다시 바다로 이어집니다. 햇볕과 파도, 마찰로 점점 잘게 쪼개진 조각들은 물살과 바람을 타고 어디든 흩어집니다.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전 지구로 확산됩니다. 이렇게 떠다니는 미세 플라스틱은 결국 우리가 먹는 소금, 생선, 과일, 채소에도 들어갑니다. 공기 중에도 떠다니기 때문에 우리가 숨을 쉴 때 몸 안으로 들어옵니다. 연구에 따르면 사람은 매주 평균 신용카드 한 장 무게만큼의 미세 플라스틱을 섭취하고 있습니다. 몸속에 들어온 미세 플라스틱은 장벽을 통과해 혈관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. 혈관을 타고 간 미세 플라스틱은 간, 폐, 심장에 쌓일 수 있고 염증이나 호르몬 교란을 일으킬 위험도 있습니다. 또 플라스틱 표면에 붙은 독성 화학물질이 함께 체내에 축적될 수 있습니다. 이제 중요한 건 우리가 어떻게 줄일 수 있느냐입니다. 플라스틱 소비를 줄이고 재사용과 재활용을 실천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. 플라스틱 포장이 없는 제품을 선택하는 작은 습관도 큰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. 보이지 않는 미세 플라스틱. 이제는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할 때입니다. 당신의 선택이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.